목소리로는 느낌이 안 와서 우리 개망나니 목소리로 듣겠습니다.
느낌이 확 오네.
아우 장제원 개 아우. 핵개발 축하 사절단에 불과한 문재인 대통령의 방북은 명백한 이적 아우 씨발로. <laughs> 개소리야.
예, 첫 주에 벌써 욕이 나오죠.
다시 제대로 읽어줘요. 이것도 뭐 우리가 이거
예, 들으시는 분들이 내용을 정확히 아셔야 되기 때문에 자유한국당 장제원의 논평. 핵개발 축하 사절단에 불과한 문재인 대통령의 방북은 명백한 이적 행위임을 경고한다. 문재인 대통령은 어제 북한 예술단 공연을 함께 관람한 것을 비롯해 북한 김씨 왕조 세습공주님을 2박 3일 동안 무려 4번이나 모셨다. 4번을 모시는 동안 북핵의 핵자라도 꺼내보았는가?
잠깐만요. 대통령이 하는 그 이런 외교적 행위가 이적 행위라고요?
이거는 거의 내란선동죄에 버금가는 그 죄를 짓고 있어요, 장제원이가.
그렇게 따지면 예전에 박근혜의 아버지 박정희로부터 시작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적 행위를 엄청나게 하셨네요.
그 박근혜의 러브레터는 어떻게 할 거예요?
그러니까
김정일한테 보냈다는 그 러브레터는.
김정일 위원장 만나서 사진도 찍었잖아.
네.
또 어떡할 건데?
대통령이 방북하면 이게 이적 행위면은 노무현 대통령, 김대중 대통령의 방북도 다 이적 행위였네요. 그 다음에 2박 3일 동안 무려 4번이나 모셨대요.
높임말은 지들이 쓰고.
아니, 손님이 오면 모시는 거 맞죠. 왜 손님을 모신다고 하지? 그러면 손님을 그냥 대충 치르니? 이게 무식한 새끼. 4번 모시는 동안 북핵의 핵자라도 꺼내 보았는가?
그거는 외교적인 거기 때문에 니들은 당연히 몰라도 되는 거야.
핵자를 꺼내는 것도 순서가 있고 단계가 있고 때와 장소가 있는 것이지. 손님이 오자마자 니들 핵은 이렇게 말하면 미친 새끼 진짜.
아니 이번에 방남한 북한 대표단 중에요. 우리가 전혀 이름이 알려지지 않은 사람 중에 한 명이 은근히 껴서 왔다 갔거든요. 그 사람이 누구냐면 김정일 전 위원장의 비서실장 했던 사람이 왔다 갔어요.
아, 김창선이라고.
네.
예.
대통령 비서실장 했던 사람이 왔다 갔거든요. 뒤에서 핵자 얘기가 오고 갔는지 너는 솔직히 알 필요도 없다, 장제원이야.
자, 다음.
뿐만 아니라 문재인 정권의 국무총리, 비서실장, 국정원장, 안보실장 등 핵심 인사들은 앞다투어 북한 김씨 세습공주를 알현하며 식사 대접 경연을 벌였다고 한다.
국무총리가 주최한 만찬도 있었고요. 비서실장 만찬도 있었고 국정원장이나 안보실장 이런 사람들이 이제 거기에 참석하고 그랬는데 이렇게 따지면은 정말 웃긴 거예요. 일본의 왕, 영국의 왕 이런 사람들이 가족들이 오면은 이렇게 세습공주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똑같아요. 왕조 국가인 걸 어떡하냐?
아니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이 중국에 가가지고 혼밥 홀대를 받았다고 그렇게 관광대고 난리 치르던 사람들이 외국에서 정상급 인사가 왔는데 혼밥하면 안 되잖아요.
독일 대통령이 문재인 대통령하고 똑같은 것을 중국에서 보여주는데 혼밥이라고 보도하는 언론은 없었죠.
혼밥
네.
다음.
도대체 무엇을 위해 우리 국민들의 생명을 핵으로 위협하고 있는 집단의 수괴들을 이토록 지극정성으로 모시는 것인가? 이들에게서 북핵 폐기를 통한 진정한 평화를 얻을 수 있다고 믿는 것인가?
믿어.
정권을 위한 대접인가 국가를 위한 대접인가.
이 논평이 얼마나 쓰레기 같냐면은 한 번도 진지하게 한반도의 평화에 대해서 고민해 본 적이 없는 새끼들의 아주 정말 말초적인.
거기다가 근본적으로 정말 뿌리부터 싸가지가 존나 없어 진짜.
그러니까 일백 수준밖에 안 돼요 이거 지금.
아니 손님에 대해서 기본적인 예의라는 게 있는 거잖아요. 손님이 2박 3일 동안 우리 집에 왔으면 최소한 내 안방은 못 내주더라도 집에서 가장 좋은 음식과 가장 좋은 것을 먼저 내주는 게 손님에 대한 예의 아니에요?
그리고 우리 국민들의 생명을 핵으로 위협하고 있다고 말하는 것 자체가 거짓말이잖아요. 김정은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북한에서 나오는 그 핵 개발 자체가 남한을 상대로 쏠 그 무기가 아니다라는 이야기도 여러 번 했고요.
예, 예,
수괴들 이렇게 표현하고 있고 얘들은 딱 그런 식이잖아요. 자기네들이 올림픽 유치에서는 북한이 참여해주면 좋겠다고. 왜냐하면 대외적으로 선전하기가 좋거든요.
예.
그러니까 평창 올림픽에 북한이 참여했으면 좋겠다라고 그렇게까지 법으로까지 명시를 해놓고 이제 와서 고위급 대표단이 내려오니까 이렇게 쓰레기 같은 말을 뱉어내고 있는 거예요. 일베도 이렇게는 못하겠다.
아니, 사실을 이야기하면 북한의 핵무기보다 남한의 핵발전소 비리가 훨씬 더 무섭죠. 우리들한테는.
근데 이 내용 전체적으로는 자기 지지자들한테 뿌릴 카톡용 논평이에요.
그렇죠. 다음에.
문재인 정권이 북한 김씨 세습왕조 공주를 지극정성으로 대접하는 동안 미국 부통령은 변방의 손님으로 밀려났고 북한은 한미 갈등 유발과 자신들을 향해 조여오는 제재와 압박을 무력화시키는 실리까지 챙겼다. 문재인 정권은 북한과 대화 구걸만으로는 북핵 폐기가 논의 테이블에도 올리기 힘들다는 현실을 빨리 깨닫기 바란다. 북핵 폐기가 전제되지 않은 대통령의 방북은 핵개발 축하 사절단에 불과하며 이는 명백한 이적 행위임을 강력하게 경고한다.
아, 볼 수가 없네.
왜 짱돌이라도 들고 한번 길거리로 나와보지.
그러니까 미국 부통령은 변방의 손님으로 밀려났고 북한은 한미 갈등 유발과 자신들을 향해 조여오는 제재와 압박을 무력화시키는 실리까지 챙겼다.
여기에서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왜 미국은 펜스 부통령을 보냈을까요? 개막식에. 격을 맞춘 거예요. 무슨 말이냐 하면 대한민국 정부가 미국 정부에 만약에 미국의 트럼프가 왔으면 북한 대표단과 이렇게 충분한 시간을 가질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격을 맞춰서 한 단계 낮춰준 거고요. 미국 측에서. 그렇기 때문에 펜스로부터 사실은 펜스는 실무자 역할을 하면서 뒤에서 그 미국 정부 당국과 조율하는 선을 해서 움직였고 청와대 입장에서는 우리 대한민국 정부 입장에서는 북한에서 온 대표단과 굉장히 많은 시간 동안 집중적으로 공을 들일 수 있는 기회를 얻은 거예요. 이렇게 봐야지 펜스가 홀대를 받았다고 펜스 억울해. 그래서 너희들 쓰레기야. 이렇게 얘기하는 애들은요.
그냥 자기들이 쓰레기 인증한 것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이명박근혜 10년 동안 남북관계를 엄청나게 후퇴시킬 뿐만 아니라 북한이 사실 더 강력하게 핵을 만들도록 만든 원죄를 갖고 있는 게 이명박근혜입니다. 니들이 핵 만드는 상황에서는 어떤 대화도 못해. 그래 놓으면 직접 가서 쳐 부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뭐 김정일이나 김정은을 암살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계속 키우기만 했어요. 암덩어리를 지들이 표현하면.
그래놓고 또 뒷구녕으로는 돈을 또 내줬죠.
천안함 사건은 우리가 했다고 해줘.
예.
이런 짓거리 했던 정권이기도 하고 이런 상황에서 대화 구걸이라니요. 대화 구걸이라니. 그러면 대화하지 말고 그냥 계속 있어서 북한은 핵 수도 없이 만들어대고 그러다가 참다 참다 못한 미국이 폭격하자 해서 북한 폭격해놓으면 대한민국은 그냥 아무 피해도 안 봐요?
그리고 솔직히 아주 그냥 우리 그냥 대놓고 얘기하자고요. 대한민국 정부가 대화 구걸을 언제 했습니까? 북한이 와서 구걸했지. 그렇잖아요.
아니, 구걸이라는 표현은 이 개새끼들이 쓴 거기 때문에 좀 뺐으면 좋겠어요.
그래요. 구걸은 빼고.
이게 서로 협상하자고 먼저 손을 내밀고 내민 손을 잡아주고 다시 화답하고 하는 그런 과정에서 협상으로 진입하는 거지. 이게 너 내가 요구하는 거 듣기 전에는 나 절대 말도 안 해. 이게 무슨 협상이에요, 그게.
제1야당 정도 되면은 전반적으로 큰 판에서 봐야죠. 일단 가장 목적이 아까 여기에 정권을 위한 대접인가 국가를 위한 대접인가. 이 논평은 뭐예요? 자기들의 쓰레기 인증 논평밖에 더 되냐고. 큰 틀에서 봤을 때 한반도의 평화 어떻게 풀어갈 것인가. 현존하는 세력이고 현존하는 핵이잖아요. 그리고 북한의 그 핵도 6.25 이후의 역사적 틀로 보면 자위적 조치예요. 그게 명백하게 맞는 말이잖아요. 북한 스스로가 갖는 일종의 연장도 같은 개념이라고.
예. 예.
그건 수도 없이 다 알려진 거고 그 핵을 개발해서 남한에 쏘겠다는 것도 아니고 미국의 북한에 대한 전쟁 침입으로부터 최소한의 자기들을 지키는 자위권 행사 개념으로 만들어진 거라서 이것을 어떤 방식으로 트럼프든 문재인 대통령이든 어떤 방식으로 풀어내느냐가 관점이면 그게 정치의 묘미잖아. 그걸 푸는데 그걸 풀기 위해서 만나는 게 목적이라 그러면 이 만남 자체를 내가 만약에 제1야당 대변인이면 그 북핵 문제를 풀 수만 있다면 그래서 평화를 만들 수만 있다면 더 많이 만나고 더 귀하게 대접하고 더 북한을 많이 가라 이렇게 이야기 되는 게 맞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그게 사실 우리나라가 한 단계 더 도약할 수 있는 마지막 남은 기회죠. 이게 지금 우리 경제 현실에서 여기서 더 이상 어떻게 발전해요? 근본적인 조건을 변화시키지 않고 지금까지 노동력만 빨아먹고 예, 서로 서로 착취하는 이 구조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더 번영하고 성장할 수 있겠어요? 이게 북한이라는 상대방 국가뿐만 아니라 이게 원래 대륙과 이어져 있던 대한민국이라는 국가의 영토가 확장되는 마지막 남은 방법이 이거 평화밖에 없는 거거든요.
근데 그게 싫은 거죠. 문재인 정부가 잘 되는 게 싫은 거예요. 통일이고 뭐고 간에 그냥 막 싫은 거예요.
근데 이 새끼들은 지들이 정권을 잡았어도 이 평화 쪽으로는 안 갈 거예요. 왜냐면은 평화 체제가 정착되는 순간 친일 문제, 그리고 대기업 재벌 문제, 그리고 정치적으로 보수라는 이 프레임 자체가 완전히 사라져 버리거든요. 사실은 대한민국이 지금 고립되어 있는 국가이기 때문에 이런 쓰레기들이 보수라는 탈을 쓰고 보수 정치인 양 날뛸 수 있는 거지. 이게 우리가 대륙과 영토로 완전히 하나가 되면서 이어지고 이 정치 사상이 계속 여러 모로 유입되고 교류되기 시작하면 얘들이 얼마나 쓰레기인지 단번에 드러나요. 그러면 얘들이 이제 더 이상 설 자리가 없는 거죠. 그게 그 사실을 알기 때문에 이런 평화로 가는 길에 대한 본능적인 거부감?
이 집단이 얼마나 쓰레기 같냐면은 우리가 아까도 그 여사님도 이야기를 했지만 이명박근혜 정권 때도 북한에 돈을 줬어요. 뭐 인도적 차원이 뭐네 해서.
예.
그러면 이게 얼마나 쓰레기 같냐는 게 또 열받는 게 만약에 반대의 경우라고 생각해 봅시다. 지금 박근혜가 파면당하지 않고 올림픽의 개막 선언도 박근혜가 하고 그래서 이런 상황들이 만들어졌다고 하면 제1야당인 민주당이 어떻게 논평했을까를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아, 당연히 환영한다고 했죠.
그러니까 지들이 이렇게 말했지. 정권을 위한 대접인가? 국가를 위한 대접인가? 뭐 이렇게 표현했잖아요. 최소한 국가가 먼저이지 않은 세력이라는 걸 바로 증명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어쩌라고? 방법이 뭐가 있냐고. 북한에서 그렇게 나름대로 성의를 보여서 특사 중에 실권자가 내려와서 평화 무드를 만들어주는데 부단히 끊임없이 쓰레기 같은 논평을 지금 막 생산해내고 있는 거잖아요. 성질 같으면 진짜 자유한국당 그 당사 앞에 가가지고 이 사람들 그냥 다 멱살잡이 해가지고 다 끌어내려와서 무릎 꿇려버리고 싶을 정도의 정말 악의적인 쓰레기 같은 논평이에요, 이게 지금. 사실 올림픽이라고 하는 공간에서 이런 남북 평화 모드에 이 분위기를 만들기 위해서 문재인 대통령이 엄청나게 전략적으로 인내를 한 거잖아요.
예.
드디어 이제 딱 자동차 키를 이제 시동을 건 거야, 이건 지금.
아, 드라이버 문.
그렇지.
네.
그 상황에서 지금 이렇게 초를 치고 있는 건 이 사람들의 논평은 그만큼 위기감의 반증이죠. 존재 가치가 계속 사라지고 있으니까.
말이라도 좀 세게 해보려고 이렇게 발악을 하는 것 같은데 좀 짠합니다. 어차피 이게 운명은 정해져 있고 이미 사라질 그 운명이니까 이제 자기들이 아는 것 같아요.
애잔하죠.
이 장제원이 제대로 된 논평을 하려면 이것은 문재인 정부에 대해서 이렇게 논평을 할 게 아니고 김정은에게 해야 돼요. 자기들이 제대로 논평을 하려면 김정은에게 왜 평화무드로 나오느냐. 그렇게 하지 마라.
우린 그거 싫다.
우리하고 약속한 대로, 내 상상이지만 우리하고 약속한 대로 세게 나와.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해야 정상인 거예요. 그걸 왜 문재인 정부에게 따지냐고. 자기들이 잘못은 다 해놓고.
안 그러면 예전에 그 박근혜가 김정일 위원장한테 그 편지를 보냈다고 했잖아요, 개인적으로.
연서.
예, 연서. 그렇게 연서를 보냈던 그 루트로 다시 편지를 보내야죠. 총 한 방만 쏴줘.
이거는 그냥 웃자고 하는 음모론이지 전혀 사실에 부합하진 않아요. 태극기 부대라고 불리는 그분들한테 도는 카톡 중에 정말 재밌는 게 문재인 대통령의 임기는 2월 25일까지예요.
왜요?
보궐선거래. <laughs> 법을 모르니까 그런 거야.
2월 25일이 왜 그게 무슨 상관이에요, 그게?
그러니까 박근혜가 중간에 물러났으니까
예.
박근혜 임기까지만 한다.
보궐선거 개념으로 뽑혀서 2월 25일까지가 임기래.
아, 와, 굉장히 문자 받아보는 사람은 행복하겠네요.
근데 법에 보면은요, 헌법에 보면은요, 대통령의 권위 시에는 최소한 대통령만큼은 보궐선거 개념이 없어요.
예.
아니, 제가 보기에는 그 카톡 내용이 정말 진실이었으면 좋겠어요. 2월 25일까지 하고 다시 하자.
다시 하자.
<laughs> 5년짜리 임기 다시 시작하자.
우린 지금 까먹은 게 너무 아까워 죽겠어.
괜찮네. 예.
<laughs> 1년이 거의 다 와가는데 너무 아까워.
예.
그래서 지금 안철수가 왜 지난 연말에 대선인 줄 알고 돌아다니는 그런 느낌으로 <laughs> 장제원도 지금 임기가 끝나가고 있다고 착각하는 거 아니야? 정말 한심한 자들이에요. 진짜 이게 국가와 민족을 생각해서 이런 거 있잖아요. 실존하는 세력, 존재에 대해서 그냥 이게 깔아뭉개고 가자는 거잖아. 핵이 있는 것도 무시하고 가야 되고 북한도 무시하고 가야 되잖아요.
예, 예.
근데 실존하는 것들은 북한도 나라고 핵이 있는 것도 엄연히 존재하고 핵을 개발한 이유도 분명합니다. 그 핵이 실존하는 안보 위협인 것도 사실 있지만 그 핵의 안보 위협을 키운 게 그들이에요. 관리를 못해서 키운 것도 있지만 북핵은 남한을 향해 쏠 목적으로 한 번도 개발되지 않았어요.
예. 예.
근데 저거 우리한테 쏠 거잖아 하면서 안보 위기를 부추겼던 자들이라고요. 그러니까 대안도 없이 이게 바로 자유한국당은 홍준표와 장제원 때문에 망한다는 게 맞아요. 한 번쯤 성숙한 논리로 저 핵을 어떻게 진지하게 우리 모든 민족이 머리를 맞대고 풀어볼까. 북한 당신들의 입장도 이해한다. 체제 보장이라든지 개방이라든지 여러 가지 조건에서.
예.
그래서 진지하게 풀어서 한반도에는 비핵화, 우리도 찬성하잖아요. 한반도에 핵 있으면 우리는 기분 나쁘잖아. 단 자의적으로 이렇게 만들어진 것을 얼마나 민족적으로 큰 틀에서 풀어낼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단 한 줄도 없는 이런 쓰레기 같은 논평을 하고 자빠졌다. 정말 분노스럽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국가와 민족 이런 이야기까지 확대하지 않더라도 그냥 우리 각 개인이 앞으로 먹고 사는 문제에 대해서 정말 제대로 살고 싶으면 평화체제가 반드시 필요한 거예요. 이게 있으면 좋다가 아니라 있어야만 하는 거거든요. 우리가 그동안 겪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상상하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뭐 국민소득 4만 달러 시대를 열겠다고 역대 정권이 아무리 떠들어도 왜 4만 달러를 도달하지 못하느냐. 기본적인 평화 시스템이 정착되지 않고서는 더 이상의 성장이 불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나의 성장을 위해서라도 평화는 필요한 거예요. 이게 뭐 멀리 뭐 역사의식, 뭐 정치, 국가, 민족 이런 거 생각 안 해도 돼. 나를 위해서라도 평화는 반드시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 장제원 같은 쓰레기들이 하는 이런 이야기들 보면서 같이 분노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전 세계의 어느 나라도 유사 이래로 한 국가에서 이렇게 커다란 행사를 치르고 이렇게 국가의 안보 상황이 위험한 지경에 빠졌을 때 여야를 불문하고 이렇게 다른 소리를 낸 국가가 유사 이래로 없습니다. 집권 세력이 아니라고 자기들이 집권하지 못했다고 국가의 존망이 걸리고 국가에서 이런 큰 대형 행사가 열리는데도 불구하고 그거에 대해서 계속 어깃장만 놓는 나라는 없었어요. 하물며 미국도 안 그래요. 북한도 안 그렇고, 북한은 당연히 하나밖에 없으니까 안 그렇고, 미국도 안 그러고요. 일본도 안 그러고요. 전 세계 어느 나라든지 이런 나라가 없어요. 자유한국당 같은 이런 쓰레기 같은 발언들을 하는 정당을 갖고 있는 나라가 없습니다. 전 세계에. 이건 정말 대한민국으로서 굉장히 큰 수치예요. 민주주의가 가장 발달해 간다는 대한민국의 입장에서 정말 가장 수치스러운 정당을 하나 갖고 있는 거예요.
그 순간순간 같은 언어를 쓰고 같은 뿌리라는 거를 느낄 수 있는 장면들이 몇 가지가 있었는데 그 중에서 저는 꼽아보자면 고위급 대표단하고 오찬할 때요. 김영남 상임위원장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역사를 더듬어 보면 문씨 집안에서 애국자를 많이 배출했다. 문익점이 부대에 목화씨를 가지고 들어와 인민에게 큰 도움을 줬다. 문익환 목사도 같은 문씨냐? 라고 물어보는 장면이 있었어요.
준비해 오시면 되네.
그렇죠.
근데 저는 이게 어떻게 문익환 목사를 언급을 할 수 있지? 라는 생각에 조금 놀랬었거든요. 그런 다음에 임종석 비서실장이 남북한 언어의 억양이나 말은 어느 정도 차이가 있지만 알아들을 수 있는데 오징어와 낙지는 남북한이 정반대더라. 이렇게 이제 약간 재밌는 이야기로 이렇게 분위기를 만들기는 하는데 지금 이전만 해도 문익환 목사나 문성근 대표를 언급을 하는 것, 공식 석상에서 언급을 하는 것 자체가 막 되게 힘들었다가 갑자기 대통령과 남북한이 한자리에서 저녁을 먹으면서 문익환 목사와 같은 문씨냐고 물어보는 것 자체, 그리고 대통령이 네, 맞습니다.
네.
그 동생분인 문동환 목사를 지난해에 뵈었습니다라고 대답하는 그 장면 자체가 너무 이게 드라마틱한 거예요.
문익환 목사는 방북도 하신 분이고요.
예.
그러니까 그쪽에서는 정말 잘하는 알려진 인물이기도 하고 그런 관점도 좀 있겠죠.
네. 네, 그러니까 아, 그렇지. 북한에서는 문익환 목사를 잘 알지. 이거를 그때 다시 한번 탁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문익환 목사 이분은 고인이 되셨지만 살아생전에 사실은 통일의 마중물 역할을 한다는 그런 소임을 갖고 움직이셨던 분이거든요.
예, 문재인 대통령이 연설에서 언급한 적도 있죠.
평생을
예.
그런 소임을 갖고 살아오셨던 분이고, 그랬기 때문에 북한에서도 굉장히 유명한 분이에요. 종교적인 관점이 아니라 하나의 민족으로서 그 민족의 정신적인 지도자 중에 한 명이다라고 이렇게 보고 있는 사람이거든요.
자, 문재인 대통령의 방북이 그렇게 오랜 시간이 걸릴 것 같지 않습니다. 지금 일사천리로 지금 진행되어 오잖아요. 미국과의 어떤 조율 이런 것도 있겠지만 특사가 한번 가서 이렇게 뭔가 분위기를 한번 맞춰보는데 제 생각에는요. 4월 안으로도 가능할 거다 이렇게 봐요. 왜냐하면 시간이 별로 없어요. 촉박해.
이 문제는 막 달궈졌을 때 왜 그 대장간에 가면은 불로 막 달궈졌을 때 때리는 거하고 똑같이 그렇게 시간을 많이 끌 문제가 아니고요.
예.
한국에 있는 수구 세력들도 트럼프가 용인해주는 분위기면 찍소리 못합니다. 트럼프나 미국 쪽에서 빨리 핵 문제 풀자 서둘러 나서는 분위기만 만들어지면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내부적인 문제도 사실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생각해서 3월, 4월 생각도 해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왜 박근혜가 그런 방식이었잖아. 내부적으로 큰 사건 치려면 꼭 순방을 가더라. 이명박이요. 올림픽 끝나고 나면은 <laughs> 들어가야 돼서.